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중3 1 쎈 C 722번 문제. 세 원의 중심은 AD 위에 있어요. 제일 작은 원의 지름은 AB, 중간 원 AC, 가장 큰 원의 지름은 AD. 이때 BC 길이가 3이고 BD의 중점이 C니까 여기도 3. 가장 작은 원의 지름을 2R이라고 둘게요. AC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둘레, 그 둘레를 A파이라고 할 때 AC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둘레, 지름 곱하기 파이죠. 2R 플러스 3 파이가 A파이니까 2R 플러스 3이 바로 A네요. 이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A가 들어간 식으로 나타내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지름이 AD인 원에서 지름이 AB인 원을 빼면 되죠. 지름 AD 2R 플러스 6, 그럼 반지름은 R 플러스 3이죠. 그러면 반지름이 R 플러스 3인 가장 큰 원의 넓이에서 반지름이 R인 원의 넓이 R의 제곱 파이를 빼면 파이 묶어내면 인수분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은 제곱근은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 관찰해보죠. 여기 2R 플러스 3이 여기 있어요. 2R 플러스 3은 A예요. A가 들어간 식으로 나타내면 3 곱하기 파이 곱하기 A, 3A 파이.